올 한 해 지역 이슈들 짚어보고 있는데요. 서울 시민들은 어떤 현안을 십 대 뉴스로 꼽았을까요? 각 지자체가 정리한 십 대 뉴스, 이세진 기자가 살펴봤습니다.
서울 시민이 뽑은 올해 서울시 십 대 정책. 가장 많은 표를 받은 건 기후동행카드였습니다. 올해 서울시가 첫 선을 보인 기후동행카드는 한 달 육만 이천 원으로 버스와 지하철을 무제한 이용할 수 있는 교통카드입니다. 직관적인 할인 혜택으로 시민 공감을 얻어 출시 칠십 일 만에 백만 장이 팔렸습니다.
승용차 이용을 줄이고 대중교통으로 전환시킨다는 저희들의 정책 목표, 서민 중산층이 주로 이용하는 대중교통을 어떻게 최대한 교통복지의 측면에서.
중장년층의 선택이 기후동행카드로 향했다면 이십 대 이하 청년층은 야외 도서관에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. 육십 대 이상은 손목닥터 구구팔팔을 올해 가장 선호한 서울시 정책으로 뽑았습니다. 양천구민들이 뽑은 십 대 뉴스에서는 목동 그린웨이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목동 그린웨이는 도심 속 녹지를 조성해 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묶여있던 목동 일, 이, 삼 단지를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바꾼 정책입니다. 층수 제한 없이 재건축을 추진할 수 있게 되면서 목동 주민들의 이십 년 숙원도 마침표를 찍었습니다.
개방형 녹지라는 아이디어를 내고 그것을 통해서 어, 서울시와 주민들을 설득해 낸 거는 사실 저, 저의 전문성이 어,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.
이 밖에 신정 차량기지 김포 이전 추진과 신정지선 김포 연장은 양천 십 대 뉴스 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 은평구민이 뽑은 올해 은평구 정책 일 위는 아이맘 상담소입니다. 아이맘 상담소는 영유아 가정의 마음 건강을 돌보는 복지 정책으로 민선 칠 기 때 시행한 아이맘 택시 이후 두 번째 아이맘 정책이기도 합니다. 은평구는 아이 키우기 좋은 은평을 만들기 위해 전국 지자체 중 처음으로 이 정책을 도입했습니다.
아이맘 브랜드처럼 아이맘 음, 그 상담소를 저희가 고안했는데요. 저희가 영유아 부모님, 어린이 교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상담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.
또 출퇴근 전용 버스와 공항버스 신설, 앵봉산 가족 캠핑장 조성도 은평 주민이 뽑은 십 대 뉴스 순위권에 들었습니다. hellotv뉴스 이세진입니다.